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10시, 9시 44분인데 소주 4병에 족발. 이야, 진짜 멋있는 분이네. 야, 대단하신 거예요. 난 못하니까. 내가 못하면 대단하신 거야. 야, 술이 넘어가신다고? 신분증 검사 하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신분증 검사 한 번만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더 놀라운 건 여자분이었습니다. 이야, 이야, 우와, 대단하시네. 이야, 이 아침에? 어제 분명히 드셨을 텐데. 이야, 어휴. 수고하세요. 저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언제쯤 저렇게 될까요? 크, 아침에 바로 소주 4병을. 능력자. 예, 도시락이요. 도시락이 몇 개 있는데 어디이시죠?
세 개 거예요.
세 개일까요?
수저포크 5개 달라고 적은 게 저거든요.
아, 잠시만요. 여기요.
아, 나 이거 미쳤다.
어디세요? 예. 이게 다 저기 뭐야, 그걸 안 적어 놓으셔서.
저예요, 저.
이거 맞아요?
네. 이거 하나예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하나 맞아요? 맞아요.
아, 도시 아니 카프레카. 아, 잠시만요.
결제하셔야 돼요.
네, 결제해야죠. 도시락이요? 예, 예. 카드 결제시죠?
네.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시청을 4개를 갖고 와가지고.
도시락 시키셨어요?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Oh my God. 미션 완료. 이렇게 주고 나면 또 이제 몇 분 있다 전화 온다고요. 어? 바뀌었는데요? 막 이러면서. 뭐가 하나 덜 갔는데요? 막 이러면서. 근데 이 도시락집은 별로를 잘 안 해요. 예, 전문가들이라. 예. 기사가 문제죠, 뭐 기사가. 아, 여러분 잘 봐요. 99,909km? 아닌데? 99,999km를 찍었습니다. 에이, 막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오군요. 자, 이제 99,999km가 10만 km, 아마 1km로 꺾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0km. <laughs> 제로 되네요, 제로. 이야, 찍었습니다. 찍었어. 크루심300은 99,999km에서 10만 km가 되면 0으로 바뀝니다. 몰랐죠? 다시 1km부터 시작합니다. 야, 이거 사기쳐서 팔 수도 있겠는데요? 아니, 제가 엔진도 보링했겠다. 소리도 괜찮고, 뭐 한 1000km 타고, 1000km 금방 타거든요. 한 3000km 금방, 아니다. <laughs> 어쨌든 금방 타니까. 야, 이거 사기쳐서 파는 사람도 있겠다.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한 2년 정도 된 거는 센터 가가지고 실키로수를 확인해야 돼요.
We're drinking on the steps after the doors are locked. You're placing one more bet and pouring one more shot.